먼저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김호중의 약속은 깊은 그리움과 사랑의 감정을 담고 있는 곡으로 애절한 가사와 서정적인 멜로디가 인상적입니다. 이 노래는 사랑하는 이를 향한 소망과 약속을 통해 서로의 존재를 간직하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 소망과 희망의 메시지. 노래의 첫 부분에서 그대를 볼 수 있기를과 그대 들을 수 있기를이라는 가사는 사랑하는 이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는 절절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짙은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기도하는 모습은 듣는 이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2. 그리움과 슬픔. 그리움에 잠겨 슬퍼 울지 않도록이라는 표현은 사랑의 아픔과 그리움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 속에서도 그리움이 마음을 짓누르지 않도록 상대방에게 약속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러한 감정은 많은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3. 영원한 사랑의 약속. 그대의 그림자 되어 항상 그대 곁에서 나 숨 쉴 수 있기를이라는 가사는 사랑의 영속성을 강조합니다. 상대방의 곁에서 항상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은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상징하며 이는 긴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사랑의 본질을 잘 보여줍니다. 4. 재회의 희망. 또다시 만나오 언젠가 그날이 오면이라는 가사에서는 재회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드러납니다. 사랑의 이별이 있더라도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며 사랑을 이어가고 싶다는 열망은 듣는 이에게 따뜻한 희망을 전달합니다. 5. 결론. 김호중의 약속은 사랑의 소망과 그리움, 재회의 희망을 아름답게 그려낸 곡입니다. 애절한 가사와 감정이 담긴 멜로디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사랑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 곡은 사랑하는 이를 향한 진솔한 마음을 담고 있어 듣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구독해주시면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